여기가 근데 오산의 전통시장인가요?
음, 그럴 거예요.
아, 그럴 거예요. 오산에 지금 몇 년간 살면서 그것도 정확히 모르시나요? 오산에 있는 전통시장인데 백 년도 넘는 열사를 가졌답니다. 백 년인가? 오십 년인가? 아무튼 오래됐대요.
응.
오색시장이 오 일에 한 번씩인데 오늘 그날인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람이 많아요. 여기 그 유명한 칼국수집, 여기 줄 서서 먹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자, 마실 거리가 뭐가 있나요?
자, 마실 거를 일단 찾아볼 건데.
어디? 이쪽 길로 가볼까요? 네, 일단 찾고 나서 다시 돌아올게요.
빨리요.
와,
찍었어요. 이거 처음으로 마이너스 일 개 아니에요. 이천 원 샀어요.
이게 뭐예요 근데?
슬러시.
슬러시. 오케이.
섞어서 지금.
섞어서? 역시 섞어 섞어.
섞어서.
아이고, 인사도 잘하네. 착한 가족이네.
응.
가야지.
아, 그래. 그럼 이따 하자, 태경아. 자, 자.
죄송해요.
태주는
이따가 그럼 네가 태주한테 천 원 받으면 되잖아. 오케이. 그러면 아빠가 기록해놨어요. 천 원 너 형한테 잠깐 빌린 거야. 너는 잠깐 빌려준 거고. 맛이 어떠세요? 맛이 어떠세요? 이봐요. 맛이 어떠냐고요?
왜 체리 같은 맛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체리 맛이 나요.
이거 뚜껑은 없나?
이거 슬러시 섞어서 먹어요.
일단 끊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슬러시.
가자. 어, 감사합니다. 재미 어때, 태경아? 어땠어? 어?
모르겠어요.
무거워?
아니요, 무겁게 한 바퀴 정도 돌려.
무거울 것 같은데?